안녕하세요, 이편한코인입니다. 지금 비트코인 58.8K죠. 지금 일단 비트 차트 흐름상으로는 다시 재차 하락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 53K는 찍지 않고 53K 위에서 반등할 거라 보기 때문에 지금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 뭐 현금 보유하고 60K 위에서 지지해주면은 매수하든지 아니면 이만큼 한 8% 정도는 10% 정도는 견딜 수 있다 하면 이거 알트코인 한 20, 30% 빠질 수 있어요. 그 정도 견딜 수 있다 하면은 뭐 홀딩해도 될 것 같고, 아직은 모르는 거니까. 제가 하락으로 관점을 보는 이유가 일단 자, 그 피보나치에서 보면은 자, 한 번의 하락이 오고 상승이 한 번 왔고 다시 한번 하락 조정, 그리고 다시 한번 하락, 이렇게 다섯 번의 파동으로 오는데 지금 세 번째 이 파동 길죠. 이 3파 연장이라고 해요. 3파 연장이 왔을 때 이 부분에서 자, 0.382 구간 위로 올라와줘야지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계기를 노릴 수 있다. 그리고 여기 매물대도 겹치는 구간이죠. 0.382 구간 위인 60K나 61K 위에서 비트가 지지해줘야지 다시 재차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상승하는 압력이 상승하는 이제 힘이 약하다. 그래서 하락하는 압력이 좀 강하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첫 번째 파동, 이 첫 번째 파동에 0.618배나 1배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0.618이나 1배면은 55K죠. 55K 이 라인 55K 아니면은 자, 1 이 구간 53K 구간 55.5K나 53K 구간이 나와요. 이 둘 중에서 반등이 온다는 소리인데 자, 보시면은 여기서 55K 이축까지 가면은 전고점을 안 뚫고 올라가게 되죠. 이게 절단이라는 건데 5파의 절단이라고 해요. 이거를 이제 자, 한 번, 자, 두 번, 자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여기서 절단이 오게 되면은 강한 상승으로 갈 수 있거든요. 강한 상승으로. 근데 만약에 여기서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서 반등이 오지 않을까. 하지만 이 55.5K에서 상승하는 거랑 53K에서 상승하는 거랑 이 확연한 차이가 나겠죠. 자, 이 예시를 한번 보면은 이때 대하락장 때, 뭐 대하락장은 아니고 그냥 조정장이었죠. 이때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여기 3파 길죠. 3파가 긴데 여기서 자, 1파를 생각하고 여기서 상승하고 찍어주면 여기 0.618 정도 온 걸 볼 수 있어요. 0.618 정도 오고 약간 휩소 주고 아래 베어 트랩 하고 나서 바로 대상승이 왔죠. 이거 보시면 이해되죠? 이 구간이랑 이 구간이랑 지금 작지만 프랙탈 관점으로 비슷한 요소가 있는 거예요. 프랙탈이란 이제 과거의 차트로 이제 현재 차트를 좀 예측하는 이제 관점이에요. 차트를 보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뭐 대충 뭐 몰라도 되고, 그리고 여기 이 구간이 0.382 구간을 못 넘겼다. 그러니까 더 위로 터치하는 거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. 여기에 53K 찍으면 안 되지만 여기는 이런 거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거래소에서 지금 비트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약간의 튀어나온 것 정도는 뭐 감안해서 봐야 되고, 차트라는 게 이쁘게 그림처럼 딱딱딱 들어맞지 않거든요. 그거 딱딱딱 다 들어맞으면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 그냥 수익밖에 없지, 청산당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당하는 건데, 여기 아까 이거나 아니면은 베어 트랩, 아까 이 구간 뭐 베어 트랩 같은 거 여기서 0.382 구간에서 반등을 못했다면은 다시 재차 하락할 확률이 엄청 높다. 하지만 기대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절단이 나오거나 지금 아래로 한 5% 정도 아니면 5% 더 빠져서 10% 정도 이 하락하고 나서 전 반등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지금 3파가 좀 많죠? 3파에서 좀 많이 터졌죠? 이거랑 이거랑 이제 합치면은 여기가 가장 길고 여기 거래량도 가장 많죠? 거래량도 가장 많죠? 보통 3파에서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데 5파에서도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간다 하면은 더 여기까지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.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슬금슬금 빠진다 그러면 재차 상승할 수 있을 확률이 높다. 그래서 지금은 하락 관점이고, 만약 상승하려면은 이 구간에서 61K 위에서 놀아줘야 된다. 왜? 3파에서 올라가서 0.5 구간 넘긴 구간에서 놀아줘야 된다. 여기 0.382 구간에서 노는 게 아니라 0.5 구간 위에서 놀아주면은, 여기서 놀아주면은 여기 매물대들도 다 올라갈 수 있고, 여기서 여기 매물대 없으니까 그냥 쭉 내려오죠. 이런 것처럼 재차 상승할 확률이 높다. 그리고 절단, 여기나 여기나 절단의 경우에는 상승할 확률이 높다. 이래서 일단 짧게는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보입니다. 힘 같은 거 봐도 힘이 보이지가 않아요. 새벽 같은데 어제 1시쯤에 좀 움직이던데 오늘도 1시쯤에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네요.
그리고 alt들은 가는 것만 가죠. 저는 아마 개미 터는 게, 개미 이제 물량들 다 세력 물량 털려고 개미들 꼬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비트코인 이 정도로 짧게는 하락, 장기로는 상승.